반갑습니다. 서 대표입니다. 자, 노랑풍선 주주 여러분들, 노랑풍선 지금 고가권 찍고 완벽하게 돌파한 상태에서 눌림이 나오고 있죠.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움직이고 있다. 너무나 안정적이고 뻔한 흐름을 보여주는 참 고마운 세력이다라는 거예요. 뻔하게 움직여준단 말은 뭔 말이겠습니까? 우리가 계획된 대로 시나리오대로만 한다면 결국 수익 나지 않을 수 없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자, 그럼 우리가 추가적으로 어디서 매집을 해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될 것인가? 자, 그런 구간들이 어떤 구간인지, 모멘텀은 남아있는 건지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여기에 수급 분석까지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자, 영상 하단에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노랑풍선 같은 경우 자, 차트적으로 너무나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구간대를 완벽히 뚫어주는 게 관건이었는데 뚫어주었으나 계속해서 앞선 매물대 맞고 떨어지는 모습 한 번도 아니고 수차례 계속해서 두들기다가 드디어 뚫어줬죠. 거래 대금과 함께 완벽하게 잡아먹은 상태로 뚫어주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그 단타 추세만 연결된다고 하면, 이 저점 자체가 깨지지만 않는다고 하면 무조건 날아갈 수밖에 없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셔도 마찬가지. 이제 주봉상 구름대를 뚫기 바로 직전입니다. 이런 신호 첫 수급탄을 여러분께서 아셔야 돼요. 이렇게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잘 모르겠다. 자, 이게 도대체 뭐길래라고 하시는 분들, 자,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 얼마 전에 여기를 뚫자마자 이런 미친 폭발, 주봉상 구름대 뚫자마자 바로 미친 폭발 보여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다날 보실게요. 다날도 마찬가지. 이 주봉상 구름대를 뚫어주자마자 이런 미친 폭발 나오는 거 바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역시나 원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주봉상 구름대를 뚫어주자마자 바로 미친 폭발 보여주고 있고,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 이 주봉상 구름대를 완벽히 뚫어주고 나니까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이런 맥점이라고 하는 건데 그 초입 구간을 잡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항상 고가권에 들어가지고 이런 부분 보면서 아, 그때 할 걸, 그때 좀 대응 좀 해볼 걸이라고 아쉬워하시는 분들 많은데 지금 노랑풍선이 딱 그 위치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중국인들이 많이 몰려와요. 그리고 이재명 정부는 중국과 굉장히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 중국과 다를 바 없을 정도로 지금 중국인들한테 굉장히 우호적으로 지금 계속해서 방향성을 펼치고 있는데 이 방향성이 더하면 더했지 끊이지 않을 거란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무비자 같은 경우는 이번엔 한시지만 나중에는 이제 무한정 연장, 연장, 연장해서 더욱더 커질 것이다. 그렇게 되면 한국과 중국을 오가는 많은 여행사들이 돈을 좀 많이 벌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항공주들 무조건 주목을 해보셔야 되는데, 자, 그 한가운데 있는 게 바로 노랑풍선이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셔도 이 구간대를 지금 돌파를 해주려고 하고 있죠. 동시에 대금을 터뜨려주고 있습니다. 이게 찐 상승인지 아닌지 보통 뭐로 많이 판단하세요, 여러분들? 자, 대금으로 보시면 됩니다. 대금으로. 실질적 거래가 일어났는지, 물론 여기에 있어서 자전거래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여러분들 자전거래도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잘못해서 자전거래가 틀어지게 되면 물량 많이 뺏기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선 자전거래를 해서라도 올려야 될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모멘텀들, 타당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적어도 지금 세력이 주가를 올리려고 한다라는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지금 너무나 긍정적으로 보여진다는 거죠.
자, 수급도 바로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셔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사모펀드가 장난질을 치고 있죠. 올랐을 때 살짝 정리하고 밑에 떨어지니까 바로 귀신같이 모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기타 법인도 마찬가지죠. 이렇듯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모멘텀이 보이기 때문에 이런 짓거리를 하는 거고, 지금 외인 창구 이용해가지고도 추가적인 매수까지 더욱더 지켜봐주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여러분들도 이런 세력에 당하지 마시고 세력이 매집할 때 같이 추가적으로 이 구간대에 모아 나가신다면 결과적으로 엄청난 대폭발 상승, 이러한 구간들은 순식간에 20% 너끈히 먹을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이에요. 그래서 대응만 잘 해보신다면 지금부터 이번 달은 노랑풍선 하나만으로 좀 푸근하게 가져가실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이러한 노랑풍선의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추가적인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싹 다 적어놨으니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전형적인 세력 테마주인데 지금 완벽하게 첫 움직임 시작했습니다. 그런 만큼 무조건 지켜보셔야 되고 대응만 잘 하신다면 거의 시나리오 그대로 움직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 흔치 않으니까 꼭 챙겨가시면서 대신에 수익 나시면 영상 하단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대응 전략지 받아가시는 방법, 우측에 보이시는 번호 010-8299-3687로 노랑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한 만큼 제가 자신 있게 이번에는 노랑풍선 강력하게 말씀드리니까 꼭 대응 잘 해보시도록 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장중에 특징주 뉴스 달고 많이 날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사놓고 그냥 무한정 기다리고 그런 게 아니고 장중에 대응을 좀 잘 해보셔야 되는데요. 자, 그러한 장중 대응, 장중 시황, 그리고 단타 종목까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자, 텔레그램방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 대표와 함께하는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중에 개별주와 구독자분들 위해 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정리도 해드리고 있고요. 당일 시황 분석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꼭 전부 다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 제 방이고 전부 다 운영하면서 뉴스까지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챙겨보시면서 대응하신다면 너무나 좋으실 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자, 보내시는 번호는 010-8299-3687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이게 아니고 어떤 단타 종목을 좀 받아보고 싶다, 당일 당일 오르는 그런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당일 확실하게 오를 종목 하나만 선정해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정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있죠. 흥미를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흥미를 가지기 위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재미가 있어야지만 그 주식을 계속해서 할 수가 있고, 그래야 관심이 생기고, 관심이 생겨야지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하면 다시 한번 확신이 생기고, 이 확신에 따라 수익이 다시 한번 커지고, 다시 또 재밌어지고, 이렇게 계속해서 선순환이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선순환 만들어 드릴 수 있게끔, 이 재미를 붙일 수 있게끔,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자, 꼭 받아보시면 좋겠고, 이렇게 수익이 나야지만 여러분께서 재밌게 하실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 제가 원익 시초가 바로 말씀을 드렸고 무려 25% 초급등했다라는 거, 일정이 결정돼 있었어요. 일정이 결정돼 있었기 때문에 저 이 뉴스만 참고하셔도 회사원분들, 주부님들 같은 경우는 수익 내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아버님, 어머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일정까지도 제가 단타로도 드리고 있고 텔레방에서도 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일정만 잘 챙겨보셔도 우리가 돈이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받아가시는 방법은 당연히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8299-3687로 보내주시면 되고 단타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아셨죠? 그런데 또 이런 분이 계세요. 난 이런 단타 종목 말고 내가 직접 이런 단타 종목을 발굴하기 위해서 검색기 좀 줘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수익 검색기 만들어 놨습니다. 다양한 종목들 싹 다 검색되고 심지어 간편해요. 그래서 요 설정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적어가지고 PDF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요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 검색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제가 서대표 단타 검색기 설정 적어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보셔가지고 스스로 검색기 찾아보셔서 시황 대응 해보셔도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수익 나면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그죠? 영상 하단에 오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검색기 받으시는 번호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010-8299-3687로 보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번 하반기 책임질 히든 종목이 또 있습니다. 이번 달, 이번 하반기 책임질 10배 폭등 황금주 제가 한 종목, 딱 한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 실제 이런 분들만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아무리 해도 플러스가 안 난다. 그리고 내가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또 귀신같이 올라가 버리니까 정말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지금 다 드리고 있고, 그게 아니고 내가 혼자 매매하는데 수익 잘 난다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그냥 본인 하시는 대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실제 5, 6월 달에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초급등 수익 바로 보여주는 거 90% 넘는 폭등 나왔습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틈틈이 영상에서도 간접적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떤 종목인지 전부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런 대박주 급등 패턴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항상 밑에 저점 매집 구간에서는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 폭발적인 시세 분출 되고 나서야 봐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때는 이런 음봉 무서워가지고 또 순간적으로 손절, 그럼 다시 한번 또 보란 듯이 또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이런 하반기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 물량 확실히 매집 중이고, 요 세력 물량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위아래로 흔들면서 매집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특히나 CB 발행을 통해 가지고 많이 매집을 합니다. 자, CB 물량 확실히 확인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관 수급과 외인 수급 둘 다 동시에 확인이 되는데, 그 중에서 기관이 특히나 좀 규모가 커요. 이런 기관이 규모가 크면 어떻게 되죠? 기본적으로 추세를 좀 이어나가면서 쭉쭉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5월 초부터 매집 신호가 확실히 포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일정 지금 바닥 다지기 확실하게 진행 중이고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확실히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스테이블 코인과 함께 AI까지도 엮여 있으니까 같이 꼭 챙겨보시기 바라겠고요. 금양 같은 경우도 실제로 어때요? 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완벽하게 한 다음부터 무려 3130%가 넘는 초급등을 보여준 바 있고요. 역시나 저점에서 보이지 않는 구간에서 열심히 매집한 다음부터 미친 폭발을 보여준다. 그럼 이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했느냐? 그렇죠. 12 발행을 통해서, 이 12 발행을 통해서 이미 실탄을 확실하게 확보하고 재료 나온 다음에 미친 폭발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역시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서 12 통해서 물량 확보하고 반도체 바람 불 때 일찌감치 대장으로 치고 올라가면서 무려 635%가 넘는 급등 보여줬고요. 그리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틈틈이 해오다가 결국은 712%가 넘는 초급등을 보여줬죠. 이런 대박 종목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확실하게 수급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그냥 계속해서 당일 당일 올라가는 요 급등주만 쳐다보시는데, 물론 이런 부분도 짜게 짜게 먹는 건 좋지만 우리가 진짜 계좌 불리는 건 이런 대박주를 통해서 불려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정보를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유보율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 2000에서 3000% 정도로 지금 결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본금도 지금 100억에서 150억 정도 보여지고 있고요. 그 자본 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무려 4개 이상 결정되어 있는 만큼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일만 남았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최소 2배 이상 10배 폭등 확실하게 가져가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010-8299-3687번으로 대박, 대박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일정 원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 추가적인 일정까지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러한 언급들 우회적으로 또 드리면서 단기 스윙도 한 20%, 30% 너끈한 종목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이러한 구간들 그리고 당일 시초가 매매까지 싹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입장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들어오셔가지고 모든 정보 챙겨보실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서 대표였습니다.